지구촌 전쟁 종식 평화선언문 DPCW 10조 38항은 전쟁을 원천 봉쇄하고 영구적인 평화를 실현하기 위한 단 하나의 해답입니다. 평화 실현이라는 단 하나의 의지로 모인 HWPL은 전쟁 없는 세상을 후대의 유산으로 남기자는 일념 아래 세계적 차원의 평화운동을 펼쳐왔습니다. 2014년 평화만국회의에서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평화국제법 제정할 것을 약속했고, 이듬해 만국회의 1주년 기념식에서는 저명한 국제법 전문가들로 구성된 HWPL 국제법 제정 평화위원회를 조직했습니다. 국제법 분야의 최고 석학으로 구성된 HWPL 국제법 제정 평화위원회는 이 대표가 제시하는 평화의 답을 온전히 담기 위해 대한민국과 영국에서 3차에 걸쳐 열띤 회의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2016년 3월 14일 마침내 평화를 위한 핵심 원칙을 담은 DPCW 10조 38항이 공표되었습니다.
이 국제법 제정, 이거야말로 인류 세계를 전쟁을 종식 짓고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답이라는 것을 온 세상에 알려왔고, 이것을 이를 위해서 희망을 가지고 일해왔던 것입니다. 국제법 제정 여기에 대해서 국회사회 대통령들이 해야 된다. 그뿐만 아니라 어떠한 국회의장이나 법원장에도 다 동일한 이야기를 지금 해왔습니다. 영원히 기억할 수 있고 영원히 빛이 날 일입니다.
DPCW 10조 38항은 국적, 민족, 종교를 초월하여 지구촌의 분쟁을 예방하고 평화를 보장하는 법적 장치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외치고 다양한 평화기구가 설립되었지만 실제적인 평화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답, 구속력 있는 평화의 법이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DPCW는 전쟁의 진정한 원인을 파악하고 국제사회에 평화의 질서를 가져다줄 종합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제 세계는 새로운 기준의 국제법으로 시대의 획을 긋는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여러분입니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HWPL의 이만희 대표는 30차에 걸친 세계 순방을 통해 DPCW에 대한 지지를 지구촌 곳곳에 요청했습니다. 그 헌신과 노력에 화답하듯 현재 UN 193개국 각 나라의 정치, 사회, 종교, 언론들과 시민사회의 지지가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미의회에서는 DPCW를 법적 결의안으로 통과시켰으며 발트흑해 이사회와도 평화협약을 통해 유럽 전역에 DPCW 지지를 얻어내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평화가 절실한 아프리카 대륙에서 큰 지지를 받아 아프리카 55개국 대표 범아프리카 의회와 평화협약을 하였고, 에스와티니, 세이셸, 코모로, 앤티가 바부다에서는 국가적 차원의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HWPL과 뜻을 함께하는 평화의 사자들은 세계 유일의 분단국가 대한민국의 평화통일을 위해서도 함께 고민하며 뛰고 있습니다. 자국의 정치, 문화, 교육, 법조인에게 동의를 받아 한반도 평화통일 지지 서신을 보내오고 있으며 컨퍼런스와 홍보에도 적극 앞장섭니다. 평화를 간절히 원했던 세계 시민들 또한 DPCW의 유엔 상정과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세계 176개 나라에서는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70만 건 이상의 DPCW 지지 서명이 모였으며 여성과 청년을 중심으로 Legislate Peace Campaign이라는 DPCW의 국제법 제정 촉구 활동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평화의 뜻을 함께하는 시민들은 자국의 학생, 시민, 난민들에게 교육을 통해 평화의식을 전파하고 청년들은 각 나라의 국가 지도자들에게 평화를 촉구하는 피스레터 활동을 펼쳐나갑니다. DPCW라는 확실한 평화의 답을 확인한 지구촌 가족들은 단호하고 분명한 목소리로 자국의 지도자들을 향해 DPCW의 지지를 강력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제 폭력의 시대가 가고 평화가 세계를 선도하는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지금 세계인들은 한마음으로 DPCW의 유엔 상정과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바라고 있습니다. 모든 국가의 지도자들은 새로운 기준의 국제법을 만들기 위해 DPCW 지지선언에 동참해야 합니다. 모두가 동참하는 이 평화의 국제법은 지구촌에서 영원히 전쟁을 종식하고 평화를 가져올 것입니다.